오직 난임만을 연구하는 마리아병원. 난임 치료를 받고 싶은데 맘카페 등 정보를 찾다 보니 유명한 병원들은 죄다 서울에 있더라고요. 경남 지역에 거주 중이라 멀리 가기도 부담스러운데 마땅한 대책이 없을까요? 그렇다면 부산 마리아를 추천드립니다. 2016년 의료기관별 난임시술 현황조사 결과 임신 성공률 전국 1위를 기록했습니다. 마리아병원은 1967년 마리아 산부인과 개원 이래 각 지방의 분원을 개설하여 지방에 계신 난임 부부들도 어려움 없이 치료받으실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1989년 의원급 의료기관으로는 국내 최초로 시험관 아기를 탄생시킨 이래 세계 3대 난임센터로 성장하기까지 그 바탕에는 11개 분원 모든 의료진의 우수한 성과가 함께 있었습니다. 특히 부산 마리아병원은 1995년 6월에 개원해 일주일 만에 시험관아기 시술에 성공하였고 매년 높은 임신 성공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부산 경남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정자 희소증인 환자에게서 현미경 미세 조작술을 통해 아기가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어려운 케이스라고 꼭 서울까지 방문하실 필요는 없겠죠. 높은 임신 성공률, 당신의 믿음에 보답하는 길은 하나뿐입니다. 어디서나 믿을 수 있는 난임병원이 될 수 있도록 모든 마리아 가족이 힘쓰겠습니다. 믿을 수 있는 시작, 마리아와 함께하세요. 희망이 생명을 만듭니다. 마리아병원.